밤밤빰빰 빰빰빰 빰 밤밤밤밤밤밤 밤밤밤밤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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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밤밤밤고 밤밤밤밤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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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밤밤밤 내에서 치고 나와도 피할 수 없네. 괜찮그래 어, 어, 창고 있네맨날 아무것도 못해 내 꿈에서 뒹굴뒹굴 거리는 이새끼들의 장난 때문에 나는 상당 힘들어도 간다 아껴도 얘들아 아빠 출근한다. 아버지 이제야 깨달아요 어찌 그렇게 사셨나요 더 이상 쓸쓸해하지 마요 이제 나와 같이 가요 어느새 학생이 된 아이들에게 아빠는 바라는 거딱 하나 정직하고 건강한 착한 아이 바른 아이 다른 아빠보단 잘할 테니 학교에, 외 학원과 외, 다른 아빠들과의 경쟁에서 이기고자 무엇이든지 다 해줘야 해. 고로 많이 벌어야 해. 니네 아빠한테 잘해. 아이들은 친구들을 사귀고 많은 얘기 나누고, 혹은 듣고 또 많은 것을 해주는 남의 아빠와 비교. 더 좋은 것 사주는 남의 아빠와 나를 비교. 갈수록 사가지 없어지는 아이들과 바라지만 그는 한 사람의 뜬살에 외로워도 간다. 여보, 얘들아, 아빠 출근한다.